자, 과거 말이죠. 환희한테 노래도 인지도 다 밀렸지만 청소광에서 먼지 털고 홈쇼핑에서 입 털면서 팀 내 인지도 1위 등극한 플라이 투 더 스카이의 새로운 실세. 아, 브라이언. 아, 그러니까 위치도 바뀌었어.
브라이언.
옛날 같으면 끝자리인데. 바뀌었네.
자, 1년 만에 재출연하셨습니다. 우리 브라이언 씨가 지난 라스 출연 때는 심기가 불편하셨다던데 뭐 때문에?
좋았는데 분위기가.
저는 재밌었지만 근데 같이 나왔던 사람 때문에 좀 짜증이 났었죠.
미스터 박?
미스터 박.
미스터 박.
아니, 좋았는데 알다시피 제가 이제는 제 차릴 때 질문은 저한테 왔지만 내가 대답하는 도중에 갑자기 Yo! 이게 너무 짜증 나는 거예요.
하루 이틀이야 미스터 박 그러는 거.
내가 아이돌보다 더 아이돌스럽게 메이크업 해달라.
얼굴이 귀걸이 봐, 귀걸이. 맞아. 벌써 귀걸이가 아이돌이 아줌마야. 아이돌 아줌.
저기 할아버지!
야!
잠이나 자!
괜히 고급스러운 척 하려고 했나.
고급스러운 척 아니에요!
너 그러면 반티 입어, 팬티 입어.
아무 말이나. 그 형이랑 저랑도 지금 너튜브를 찍고 있는데 내가 출연진한테 질문할 때 끼어들고 내가 대답할 때 또 끼어들고 여기 와서도 내가 뭐 말을 할 때 끼어들고 나는 이거 아 제발 준이 형 그냥 좀 빠져라. 빠져도 좋겠어요. 조금이라도. 그죠? 약간. 네.
여기 지금 그 박준형 씨하고 예능 파트너인데 옛날에 또 진짜 듀엣 파트너한테도 환희가 그렇게 마음에 안 들더니 지금
또 그래요? 또 이상한 소문 또 나요. Shut up!
그러니까.
형 같은 사람들 때문에 이상한 소문 난다고요.
네가 그렇게 환희를 디스하고 다녔잖아.
네버. 형 왜 이상한 Why?
얘기 다 해.
토크는 환희가 훨씬 나은 게 환희는 그냥 shut up 하잖아요.
Shut up 하는 게 제일 좋은.
준이 형은 shut up 할지 몰라.
근데 또 재미는 있잖아.
준이 형은
환희는 또 약간 재미는 좀 떨어지잖아.
환희는 너무 썰렁하고. 환희는 근데 이제는 이게 사람이 말할 때 존중해주니까 너무 네.
맞아, 환희 그런 거 있어. 환희 그래.
근데 준이 형은 또 옛날 얘기 너무 꺼내놔.
맞아.
그런 거 있잖아. 깔창 얘기. 깔창을 내가 안 온 지 10년 넘었는데 브라이언 신발 보기 깔창.
되게 비슷하다.
깔창 안 온 지 아, 형 맨날 요 브라이언 키 먹은 깔창 50cm. 내가 무슨 깔창 50cm 놓냐고 말이 돼?
아니, 근데 말씀을 그렇게 하시지만 고정 프로그램도 떡하니 꿰차시고 박준형
네. 근데 그건 고마워요. 너무 이제는 준이 형이랑 저랑 이제는 뭐 그 라스 나올 때도 그것도 인급동 1위 했었고 지금 최근에 보니까 그것도 400만 view 넘었고 우리 둘이 나온 거.
최고의 회차예요.
그 다음에 또 그거 덕분에 우리가 이회진 그것도 찍었고 MBC 거 너튜브 같이 이제는 진행하는 것도 있고 햄버거 광고도 찍었고 네.
그러니까.
외국에서 살다 온 바보도 둘이서 같이 잘 맞아가지고
잘 달래가면서 해. 그래.
네.
천재들인데.
자, 브라이언이 6년 만에 플라이 투 더 스카이 짝꿍과 이제 라스에 나왔어요.
Two shot이 오랜만이야.
Two shot은 오랜만이죠.
어때요?
보고 싶었는데.
오랜만이라서 조금 어색할 줄 알았는데 저는 그냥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그래.
네.
작년에 이제 그 환희가 혼자 나와가지고 본인 얘기를 잔뜩 하고 갔거든요.
다 봤죠. 바로 옆에 전진 있었잖아요.
근데 그동안 네가 한 거에 비해서 덜 한 거야.
사실은 저는 그거를 이제는 예고를 봤죠. 예고하고 다행히도 그날 저녁에 스케줄 없는 날이었으니까 저는 본방으로 봤죠.
그래?
딱 위스키 딱 마시면서 이 새끼 좀 보자. 그렇게 봤어요.
싸우면 절대 내가 이길 수 없는 여자, 아 여자가 아니지. 절대 내가 이길 수 없는 사람. 나만 화가 난다. 이길 수가 없어요.
단수가 높고.
예, 예. 사무실 누나들이 있으면 누나 이런 게 있었죠 그때. 환희하고 이런 게 나 너무 속상해요. 근데 저만 나쁜 놈이 돼 있는 거야.
그 당시에는 뭔가 우리가 서로 이렇게 싸우거나 다투면 우리 스타일리스트한테 그거를 다 이르고.
이르고.
근데 그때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제가 한국에 친한 친구가 없었거든요. 친구가 없으니까 그럼 우리 팀에 아는 사람은 매니저와 스타일리스트밖에 없는데 그 당시에는 매니저가 이제는 회사 직원이니까 뭔가 털면 회사한테 이를 것 같은 느낌이에요.
믿지 못해.
또 스타일리스트는 우리 회사 직원 아니잖아요. 약간 프리랜서 팀이잖아요. 그래서
그럴 수 있겠다.
환희 그러면 그냥 쌓이면 그냥 속으로 삭히고.
안 좋으면 기분이 안 좋거나 이건 아니다 싶으면 바로 얘기를 하긴 해요. 예, 얘기하긴 하는데 남한테 가서 이렇게 막 얘기하고 이거 속상해 뭐 이러진 않고 바로 얘기하죠. 여기다가.
당사자한테.
예, 예, 예.
나도 그 두 사람하고 예전에 데뷔 초창기 방송을 했는데 둘이 웃는 모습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진짜. 왜? 아, 왜요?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서로 삐져 있는 느낌이 좀 있었어.
이렇게 해서 Fly to the Sky 딱 모셔 이제 불러서 이렇게 같이 촬영하다 보면 환희는 저쪽에서 이렇게 있고 그 브라이언은 이렇게 있고.
그때는 우리가 마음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 무대 올라가기 전에. 그렇죠, 그렇죠.
무대가 아니라 야외인데 그냥.
그래도 이제 다 웃으시니 보기 좋네요.
자, 27년차 R&B 그룹입니다. Fly to the Sky. 이게 궁금해요. 진짜 일할 때만 만나는 사이인지.
대답이 없어.
우리는 왜 이렇게 둘 얘기가 나오면 <laughs> 이런 얘기 되게 따뜻하고 행복한데 우리 둘은 네, 여기는 근데 여기가
행복한데 그죠?
근데 일할 때 만나는 사이 맞잖아요.
일할 때만 만난다.
일로 만나기 시작했고.
그렇죠.
네.
근데 이제는 우리가 또 안 보다가 오랜만에 작년에 이제 청소광 통해서 만났고
그것도 일이야.
그다음 또 올해는 시상식 때 또 만났고.
지금은 일단 답은 일 때문에.
일 때문에.
오늘도 일 때문에 또 만났죠.
일 때문에 본다. 오늘도 일 때문에.
그러네.
그렇다고 나쁜 건 아니죠.
아이, 그럼. 아이, 나쁘면 보지도 않아.
알았어요.
그럼.
나빴으면 저도 그냥 아니 와라 라디오스타 나온다고요? No, I'm not going out there. Damn.
나오면 안 나가.
걔 나오면 안 나와요. 이럴 수 있었잖아요.
그럼, 맞아.
근데 우리가 옛날에는 또 일 안 할 때도 많이 놀았죠.
그치.
농구도 하고 게임도 같이 하고.
근데 이제는 나이 들면서 이제는 뭐 각자 취미도 달라지고 좋아하는 것도 달라지니까 또 거의 일할 때
그런데 이제 오늘 같이 오랜만에 보면 여기도 오랜만에 본 김에 우리 저기 뭐 벚꽃 구경이나 가자 둘이 뭐 이런 걸 벚꽃 그런 건 전혀 없지.
네.
아, 그래요?
저는 전 지금까지 한국에 살면서 벚꽃 보러 간 적이 없어요.
아 그래? 아니 그럼 오늘 같은 날 둘이 야 그럼 뭐 둘이 오랜만에 만나 사우나 가서 뭐 등 좀 밀어줘.
저 사우나 간 적이 없어요.
아니 뭐해 둘이? 야, 커피 한 잔 마셔 이런 것도 없어 전혀. 그냥 가. 야, 가 이거야 그냥.
저는 일 끝나면 진짜 집에 가는 거 좋아해요. 그래서 그래요.
아니 근데 제일 안 맞는 게 뭐야?
저는 이제 아까 솔직하게 바로 얘기하는 스타일이고 브라이언은 조금 다른 사람 이 상대방이 상처를 받을까 봐 얘기를 못 하는 건지 아니면 그냥
약간 배려 있었어.
아니 그게 아닐 수도 있어요.
열어놨어.
배려가 아니라 브라이언은 조금 자기만의 시간이 필요했다. 근데 상처를 받아도 전 얘기를 해야 돼. 얘기를 해서 이 순간 어색함을 풀어야 되는 거야.
아, 무슨 얘기겠네.
연애할 때도 그런 스타일이에요?
어렸을 때는 이런 스타일이었는데 나중에는 아 이게 내 스타일이 정답이 아니구나. 여자는 생각할 시간이 필요해. 지금 풀려고 하면
성장했네.
그래서 냅두죠.
그건 다 다르지.
그것처럼 브라이언을 냅뒀어야 했나. 이런 생각이 들긴
내가 네 애인이냐?
우리 같은 팀.
쉽게 말하자면 진짜
우리 멤버 누나니까.
약간 어릴 때 또 환희 소문이 조금 SM에서도 터프 가이. 그 나도 그 이미지 알고 약간 화난 거 있거나 답답한 거 있으면 바로 풀면 안 되겠다. 맞을까 봐.
아니 여기까지 와서 이러네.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이러니까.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 아우야.
아, 브라이언이 환희랑 숙소 생활하면서 거슬리는 게 막 엄청 많았다고요?
외출복 입고 침대 앉는 거 되게 싫어요, 저는. 그 당시에는 내가 환희한테 야 이러지 마 많이는 못했지만 속으로는 뭐 한 짓이야?
아, 내 침대에 앉았어.
어떻게 네 침대 앉지? 씻지도 않은 상태에서 외출복으로? 친해지는 과정이니까 여기서 따지면 안 되겠다. 그냥 가만히 있었지만 속으로는 보글보글보글보글. 제가 어느 날 아침에 일어났는데 제가 그날 계획으로 입고 싶던 옷이 있었어요. 근데 갑자기 행거에 없는 거야, 그 옷이. 이 옷이 어디 갔지? 근데 몇 시간 지나고 나서 윤석이가 딱 들어오는 거죠. 입고 들어오는 거죠. 어? 너 내 거 입고 나갔네 해서 어? 왜 입는다고 말 안 했어? 말해야 돼?
같은 방에 같은 행어 썼기 때문에. 근데 이제는 나는 이게 문화인가? 몰라요. 이 무슨 생각에 그걸 입었었는지.
궁금하네요. 네.
궁금하네요.
브라이언 옷이었던 거예요?
아니야, 브라이언은 아니지.
공동의 옷이야?
기억이
공동의 옷이지.
20 몇 년 전 거를 기억을 하고 있고 그냥 이거 안 돼, 뭐 이거까지 기억을 하는 것 자체가
99년 8월이었거든요.
대단하다 진짜. 저는 이제 그 당시에 이제 고2, 고3 이게 학생이잖아요.
맞아.
남자애들끼리 야 너 이거 막 같이 쓰고 막 그럴 한국 그 애들 그 학생들 문화는 그랬잖아요. 근데 브라이언은 뭔가를 되게 허락을 받아야 되고 약간 그런 거에 이제 좀 문화 차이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기억은 안 나지만 그랬을 거라는 가정하에 그 뭐 사과해.
25년 만에 25년 만에 사과를 하네. 25년 만에.
이거를 한 번도 방송에서 말한 적이
그래, 그럼 그것도 있지만 우유는 알아?
어머,
우유. 기억 안 나?
우유는 뭐야?
우유 이제는 아침에 이제는 한식보다 이제 시리얼 먹고 싶은 날이 있었어요.
먹어야 되겠다.
전날 제가 편의점에서 우유를 샀단 말이에요. 그 우유에 딱 냉장에 넣고 저녁에 내가 딴 걸 하다가 딱 집에 왔는데 얘가 냉장을 열고 우유를 내가 산 거를 딱 따고 마시고 있는 거예요. 그것까진 좋아. 우유 마실 수 있잖아. 근데 나는 당연히 우유 마셨으니까 내가 또 다음날 아침에 시리얼 먹기 위해서 당연히 다시 냉장에 넣겠지? 그래서 난 내 방으로 갔단 말이에요. 아침에 일어났더니 그 우유가 테이블 위에 그대로 있단 말이야.
이것도 20년 전이야? 이것도?
우유가
야, 너 안 돼. 너 안 돼.
몇 시간 동안 냉동도 안 된 우유는 어떻게 되겠어?
침도 묻어있고, 침도 묻어있고.
너 안 돼, 너 안 돼.
이게 상했잖아요. 시리얼도 못 먹고 배는 고프고 얘는 자고 있는데 베개 들고 얘를 이렇게 할까 말까. 안 돼.
그때 죽을 뻔했네. 그때 죽을 뻔했네.
그것도 몰라?
아니 이것도 전혀 사실 15년 전 이후 전으로 더 들어가는 건 기억이 하나도 안 나요. 제가.
아니 그 저기 우리 환희는 옛날에 얘가 했던 것 중에서 기억나는 거 없어?
숙소할 때, 숙소 생활 때.
숙소생활할 때 아니, 뭐 사실 서운했던 거보다도 재밌었죠 저는.
서운했던 거 없어?
아 이렇게 얘기하면
야, 이렇게 얘기하면 어떻게 되냐?
브라이언 자체가 일반적인 저희 동갑내기 친구들하고는 틀렸었죠. 그러니까 그런 뭔가 되게 신기하고 외국에서 왔고 그리고 어린 마음에 고2 고1이면 애잖아요.
다르고.
그렇지.
그러니 저는 신기하죠. 그러니까 그때는 어렸으니까 이 우유도 어쨌든 기억은 내가 사과해. <laughs> 사과는 할게.
너 결혼 생활 잘하겠다.
다행이다,
애가 사과를 잘하네.
15년 된 거 사과.
틀리진 않지만 다르다.
이혼 숙려 캠프 같아요.
그리고 왜 여기 나와서 맨날 우리 얘기를 이렇게 해야 돼?
자, 근데 브라이언 씨가 환희 씨한테 불만이 있어도 찍소리를 못한 이유가 있다는데 어떤 이유일까요?
제가 이제 연습생 때 SM 그 마케팅부 누나들, 형들, 다른 연습하는 동생들이 저한테 하는 말이 환희 형 조심하라고.
쟤 이거야, 쟤 이거야, 이거 아니야. 쟤 이거 아니야.
내가 왜 조심해야 돼? 같은 팀 멤버인데 그래서 환희 형 학교 짱이야.
쟤 이거야. 이거.
난 그 당시에는 학교 짱이라는 표현도 모르니까 아니 싸움 잘해 이러는 거 없어.
몰라.
주먹. 아, 야. 나 지금 SM에서 나 깡패랑 같이 팀 하는 거야? 이 생각을 했단 말이야. 그래서 난 너무 겁이 나가지고 연습하는 동안에 뭐 안 맞는 부분이 있으면 내가 화를 내긴 하지만 어느 정도 화나다가 나 속으로 어? 안 돼, 여기까지. 여기 넘어가면은 주먹이 날라올까 무서웠어, 진짜. 얘는 몰라, 그거를, 그 사실을.
아니 근데 이거는 거짓말이에요.
아니야!
그 당시에 브라이언이 하도 이제 외국에서 왔고 아무것도 한국 문화를 모르니까 우리가 같이 하는 친구들도 브라이언 약 올리려고 그렇게 얘기를 한 거야.
농담을.
장난친 거야.
농담.
One second. Hold on.
뮤지컬이다, 뮤지컬이야.
노래 잘해 너.
그래,
노래 잘하네.
어느 날 어느 날 저희가 이제는 연습생 때 우리가 막 숙소 몰래 나가고 싶을 때 그래서 환희 그날 나갔단 말이에요.
노래 잘하네.
근데 이제는 새벽에 딱 들어오는 거야. 그래서 갑자기 환희 들어오는데 갑자기
뭐야, 그게 뭐야?
연기하는 거야?
뭐야?
환희 씨요?
손에 피가
언제 또 그랬어?
야, 얘기 너무 재밌게 한다.
야, 이게
얘기 너무 재밌게 한다.
Don't say no.
얘기 너무 재밌게 한다.
환희 no라고 하지 마. 나 분명히 뿅뿅뿅뿅 빨간색 있었어.
남자는 몰라.
근데 나 딱 그거 보고 이걸 내가 누구한테 말하면 나도 맞아 죽는 거 아니야? 그 난 조용히 있었지 나는.
아니 환서방 자네가 좀 참게. 너무 얘기하네. 환서방이 참어. 예, 아까 뭐 우유 이런 거야 그렇다는데 이거는 진짜 그걸 기억을 할 것 같은데. 아, 그게 아니야?
아니요, 그런 적
지금 봤어요? 아니야. 이거 봤어 지금. 습관이야. 습관이야.
야, 못당해 너 못당해.
아니야.
아니야.
너 발 왜 그래? 발 왜 그래?
야, 너 못당해.
아니 그게 아니라 진짜로 저는 학교 짱이었던 적도 없고 피를 묻히고 들어온 적도 뭐 넘어져서 그렇겠죠. 뭐 아니면 뭐 혹은 그 당시 취미생활이었던 바이크나 이런 걸 타고 넘어졌다가 이게 피가 나서 그렇게 들어온 거 제가 그 당시에 누구 어떻게 사람을 어떻게 누구 사람을 치고 오거나
바이크.
아니, 그럼,
때리거나 싸우고 온 적이 한 번도 없어. 근데 오해는 할 수는 있다.
한 번도 없어요?
아, 아쉽다. 옛날에 우리 그 소속사에 있는 블랙비트 멤버들 있잖아요.
네네네.
걔네들이 나와야 돼.
왜죠, 왜죠?
증인까지
걔네들이 다 그 친구들이 저한테 말했거든요. 블랙비트들이 형, 환희 형 조심해야 돼요.
그래, 뭐.
그 형이 진짜 가수 아니고 깡패 될 뿐이에요.
뭘 조심해? 무슨 소리야? 아, 이거 좀 편집 좀 해주세요, 제발.
아니, 제발 그냥 농담을 한 거 알아요. 예.
너무나 알아.
그런데 내가 옛날 촬영했을 때는 환희는 늘 브라이언을 찾고 있었고 브라이언은 피해 다녔던 기억이 나.
이상하네.
브라이언이 청소강에서 그 만난 분들이 환희 씨보다 더 사이가 좋다.
네. 환희랑은 저랑은 오랫동안 많이 봐왔잖아요. 그래서 청소하면서 급 친해진 친구들 몇 명 있는데 같이 예, 뱀뱀.
뱀뱀.
근데 저는 뱀뱀이랑 그렇게 빨리 짧은 시간 안에 친해질 거라고 생각도 못했어요.
아, 뱀뱀이랑.
네. 촬영할 때도 소통하고 걔네 이제 태국 가고 뭐 월드 투어하고 막 이런 거 하잖아요. 돌아오면 항상 저한테 선물 갖다 주고 그런 사이가 된 거예요.
그래.
그래가지고 얘가 선물 갖다 주니까 되게 따뜻한 친구고 그다음에 이렇게 기대 안 하니까 이렇게 알다시피 얘가 이제는 루이비통 ambassador 됐잖아요.
선물 뭐 받아? 뭐 좋아해?
그러니까 당연히 루이비통 옷을밖에 못 입으니까 구찌 옷, 세일러 옷, 입세 옷 그런 것들을 저한테 다 주는 거예요. 어차피 못 입으니까.
왜 친해졌는지 알 것 같아요. 이 명품에 치인 우리 브라이언이 근데 서로 되게 잘 맞고 잘하더라고요.
그치, 걔도
제가 한번 나갔었는데.
정말 남편이 초라해지네.
자기가 배워줘.
그렇게 못해 나는.
역시 아내는 뺑인가 봐.
자, 우리 브라이언 씨가 그때도 잠깐 얘기해 주셨지만 평택에 300평의 대저택 완공을 앞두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어우, 야. 그래? 그랜드 오픈이야?
예?
그랜드 오픈.
그랜드 오픈까지는 아니고 왜냐면 이제는 완공은 되지만 이제는 한 달 동안 준공 기간이 있잖아요. 그래서 준공 끝나야 제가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 공사를 그 얼마나 했어요? 공기가 어떻게 돼?
작년 5월 27일 날 착공이었고 거의 1년 걸렸죠.
어유야. 그러네.
한 6개월밖에 안 걸린다고 하는데 제가 조금 오래 걸렸어요. 근데 욕심도 있지만 우리나라가 올해가 거의 장마 두 번 왔지, 눈도 많이 왔지, 날씨가 오락가락했으니까 거의 딱 1년 조금 안 됐어요.
욕심내서. 자재비도 많이 올랐는데.
근데 이게 되게 아쉬운 거예요. 우리 아파트에서 딱 10분 거리거든요. 그래서 맨날 가요.
맨날 보기만 해요.
어머,
근데 살 수가 없어요. 거기서 잘 수가 없으니까 그게 좀 아쉬운 거예요. 집이 워낙 또 커서.
야, 집이 착공할 정도.
그러니까 지하 3층부터 2층까지가 총 3층.
대충 지어놓은 거야?
이게 3D 같은.
대충 지어놓은 거야? 아니 이건 실제적인데?
이건 3D인데 진짜 이렇게 생겼어요 지금.
진짜?
그러니까 지하 1층부터 1층, 2층까지 총 3층이고 네, 수영장은 19평.
앞에 풀장도 있어.
같은데 비버리 힐스.
가면 돼요.
너무 멋지다.
그 저는 이제는 여기에서 제일 기대되는 거는 당연히 이제는 수영장이랑 예, 집안에 이제는 그림이 없지만 영화관.
아, 영화관.
그 지금 영화관이 약간 그 돌비 애트모스 시스템으로 제가 설치를 해서 저는 근데 제가 이걸 왜 이렇게 했냐면 이게 코로나 때 우리가 보통 못 나갔잖아 거의. 근데 영화 보고 싶은 거는 좀 있는데 영화관도 못 가고. 그러니까 이제는 만약에 그런 일이 또 벌어질까 봐 미리 준비해 놓자.
집안에 다 구축해 놓으셨네요.
네. 그 수영장 옆에 튀어나오는 부분 있죠.
여기.
그 아래 거기가 이제 홈 짐.
아, 진짜 거기 아래가?
이런 데서 솔로 지옥 찍어도 되잖아.
아, 나쁘지 않죠.
솔로 지옥 왜 우리 집 찍어요?
진짜.